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늦여름부터 지금 현재까지 잘 사용을 하고 있는 가을 favorite 영상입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가을 최애템의 첫 아이템은 바로 오즈모 액션 파이브 프로 액션 카메라입니다. 제가 요거 사기 전에는 카메라를 지금 찍고 있는 소니 에이 육천사백이랑 소니 지비 원 마크 투랑 그리고 고프로 히어로 텐 플러스 핸드폰 요렇게 네 개를 가지고 그때그때 좀 편한 거 위주로 이렇게 손에 잡아서 사용을 하는 편인데, 그래도 제일 많이 사용한 거를 꼽으라고 하면 고프로였거든요. 그런데 조금 그 고프로가 아쉬운 부분이 있었던 게, 저조도에 가면 카메라 영상이 막 울렁거리는 영상이 많고 이래가지고 아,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만약에 저조도가 좋다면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차 고프로 히어로 십삼이 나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좋아지지 않은 느낌이더라고요. 저조도도 좋지 않았고 또 이제 배터리를 이전에 사용하던 배터리를 사용을 할 수 없게 배터리 디자인을 바꿔가지고 새 카메라에 배터리가 더 필요하면 이전에 있던 배터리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더 사야 되더라고요. 딱히 업그레이드 할 만한 가치를 못 느껴가지고 이번 것도 그냥 넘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 몇 주 뒤인가? 요게 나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오즈모보다는 고프로 브랜드 이미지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고프로가 아무래도 미국 회사다 보니까, 그리고 오즈모는 중국 회사니까 기왕이면 그래도 사는 거 좀 저는 고프로를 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고프로 실망하고 이제 오즈모 뭐 나왔나 보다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오즈모 제품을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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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만족이고, 제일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아무래도 저조도 관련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저조도에서 고프로보다 훨씬 좋아진 게 느껴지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한 번 켜고 나서 스물네 시간 정도까지는 그 다음번에 켤 때 고프로보다 좀 더 빨리 카메라가 작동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뭐 다른 액션캠은 사용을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우선 요거 아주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을 최애템은 최근 제 Ana Luisa 주얼리 컬렉션에 추가된 귀걸이 두 점인 지금 현재 착용하고 있는 프리타라는 요 귀걸이와 함께 애비라는 귀걸이입니다. Ana Luisa는 뉴욕에서 만들어진 주얼리 브랜드거든요. 제가 이 주얼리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합리적인 가격에 고퀄리티 주얼리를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오래 사용을 해도 구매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 퀄리티를 진짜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사용을 할 때마다 그냥 새 것 같은 느낌이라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디자인도 평소 데일리템으로 사용하기 좋은 심플하지만 이제 클래식하면서 또 이렇게 보면 한 끗 있는 디자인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제 이번에 추가된 요 프리다랑 요 아비 귀걸이 정말 둘 다 정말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요 프리다 귀걸이를 조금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과장을 하자면 거의 문신템처럼 <laughs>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투인원 제품들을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 프리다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후프에 요 진주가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주를 떼면 그냥 후프로 편안하게 착용을 할 수 있고, 진주를 끼면 작은 진주 때문에 클래식하면서 엘레강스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요 아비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요 디자인의 작은 버전인 미니 아비라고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 디자인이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딱 한 가지 좀 아쉬웠던 점이 제 귀걸이 구멍이 너무 가운데 뚫려 있는데 그 귀걸이가 좀 작다 보니까 귀걸이 후프가 작아가지고 끼우기가 힘들었거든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끼우기가 힘들다 보니까 이걸 또 한 번 빼면 다시 그 귀걸이는 조금 잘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딱 그 제가 원했던 부분을 충족시켜주는 게 요 아비 귀걸이입니다. 조금 더 크니까 확실히 제 귓구멍이 가운데 뚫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넣었다 빼기가 쉬워가지고 좀 더 손이 잘 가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프리타보다는 조금 더 볼드한 디자인이라 이것만큼 자주 사용하지 않기는 한데 좀 여기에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라 정말 정말 마음에 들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Ana Luisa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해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을 하는 연중 가장 큰 세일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귀걸이 외에도 진짜 예쁜 주얼리들이 많이 있으니까 주얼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한번 가셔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십이월이잖아요. 십이월이면 연말이야 뭐 크리스마스야 준비하기 바쁜데 지금 딱 세일포 클 때 크리스마스 준비 미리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더 자세한 내용은 밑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세 번째 아이템은 바로 메더마 피엠이라는 상처 연고 크림입니다. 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팔월에 뛰다가 팟홀에 걸려서 넘어지면서 오른쪽 무릎 쪽이랑 얼굴 쪽을 좀 크게 다친 적이 있거든요. 지금 생각해도 더 많이 다치지 않아서, 왜냐면 그때는 이게 치아가 다칠 수도 있고 눈이 다칠 수도 있는데 그걸 다치지 않아서 지금 생각해도 그거는 다행이다 생각을 하지만 이제 막상 막 그런 부분이 괜찮고 나니까 이제 무릎은 그래도 좀 덜 신경이 쓰이는데 얼굴 쪽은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더라고요. 습윤 밴드를 붙이면서 이렇게 흉이 지지 않도록 좀 관리를 했는데 이게 습윤 밴드로 상처가 잘 아물어서 이제 습윤 밴드를 떼는 그 이후에 이제 분명 상처가 다 아물었는데 습윤 밴드를 떼고 나니까 그때부터 여기 부분에 착색이 일어나더라고요. <laughs> 작은 게 아니라 진짜 쿼터 사이즈만큼 이렇게 색깔이 착색이 되더라고요. 이제 물론 무릎 쪽은 여기보다 훨씬 심합니다. 지금도 보면 아, 쟤 넘어졌구나 <laughs> 이런 거를 확실히 알 정도로 무릎의 상처는 크기는 한데, 사실 사람들을 만날 때 이야기를 하면서 얼굴을 보지 무릎을 보진 않잖아요. 그리고 무릎 같은 부분은 이제 바지를 입어서 가릴 수도 있고, 사실 무릎은 저는 별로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데 이렇게 움푹 패이는 흉은 지지 않았지만 여기 착색이 되는 게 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오히려 신경이 좀 많이 쓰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미국이 피부과나 이런 다른 병원에 가서 관리하기는 가격이 좀 저렴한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혹시 따로 관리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싶어가지고 찾다 보니까 이런 상처 크림을 발견을 했고, 이걸로 할 수 있다면 이걸로 관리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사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자기 전에 밤에만 바르고 있는데 저는 효과를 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어차피 좀 이게 색이 연해지고 나을 때가 돼서 나아진 건지 이거를 발라서 나아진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거를 바르기 전이랑 후랑 비교를 했을 때 저는 확실히 좀 좋아진 게 느껴지고, 리뷰에서도 요거 쓰고 효과를 봤다는 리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나날이 갈수록 여기가 괜찮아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아주 아주 만족을 하고 있고, 요거 한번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 있는 집은 요런 상처 관리하는 크림 하나 정도 있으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바로 벤튼 어니스트 아이래쉬 세럼입니다. 요거는 제가 브이로그에 언박싱 영상 찍으면서 이게 효과가 있으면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하고 사용하기 시작한 지 한 두 달 정도 됐는데 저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우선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속눈썹 영양 세럼이에요. 제가 속눈썹이 굉장히 짧거든요. 근데 이걸 또 이제 속눈썹 연장을 해주거나 그렇게 하기는 싫은 게 그 연장을 하는 것도 영원한 게 아니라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시간과 거기에다가 돈을 또 투자하고 싶진 않은데 속눈썹이 짧은 거는 신경 쓰여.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찾아보다가 이게 속눈썹을 조금 길게 해준다는 리뷰가 있더라고요. 그냥 속눈쌤 치고 막 엄청 비싼 건 아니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자 싶어가지고 사용을 했는데 저는 우선 만족하고 조금 길어진 것 같아요. 확실히 이렇게 해가지고 막 길이를 재고 이러지는 않았지만 제가 느끼기에 조금 길어진 것 같고 풍성해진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튼튼해져서 모질이 굵어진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에요. 비싸지 않고 관리해준 느낌도 좋고 그래서 저는 계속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거 자기 전에 세안하고 나서 속눈썹이랑 눈썹까지 이렇게 발라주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눈에 살짝 들어가도 막 엄청 따갑지 않고 이래가지고 좋더라고요. 우선 길어지지 않아도 이제 빠지지 않고 좀 튼튼하게 관리를 해줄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은 벤튼의 어니스트 블랙 속눈썹 영양제입니다. 요거의 블랙 버전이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스카라 대용으로 요즘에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좋더라고요. 이게 마스카라만 하면 사실 그냥 길이만 연장시켜주는 거지 속눈썹에 영향을 준다던가 뭐 그런 건 없잖아요. 얘는 살짝 마스카라 같은데 속눈썹에 영향을 준다. two in one 느낌이라 정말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브로우 같은 경우에는 제 진짜 최애템이 글로시의 보이 브로우였거든요. 근데 요거 사용하고 나서는 브로우 같은 것도 요걸로 해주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그냥 요걸로 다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좋았던 게 저는 마스카라를 어떻게 하든 나중에 결국 시간이 가면 번져가지고 밑에 살짝 팬더처럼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나도 밑에 번짐이 진짜 아예 없어가지고 오히려 마스카라보다 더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입니다. 속눈썹 영양제인데 마스카라도 되고 브로우까지 사용하니까 그냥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세 개가 되니까 그게 좀 편하더라고. 대신에 요거는 색상이 들어있으니까 전 요거는 아침에만 사용을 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아침에도 사용하고 저녁에도 사용하고 막 휘뚜루마뚜루 사용을 합니다. 두 개 다 좋은 것 같고 저는 두 개 다 계속 사용할 의향이 있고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최애템은 바로 온 러닝 베스트입니다. 요거 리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자세하게 올린 vlog 리뷰가 따로 있거든요. 그 리뷰에서도 제가 얘기를 했던 게 살짝 아쉬운데 그래도 뭐 만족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제가 아쉬웠던 부분들이 좋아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뭐 제가 사용하는 거를 막을 만큼 그렇게 또 불편하지는 않더라. <laughs> 제가 요거를 구입을 했던 가장 큰 목적은 이전에 사용을 하고 있던 러닝 베스트가 너무 더워서 요거를 늦 여름쯤에 구입을 했는데 이전 러닝 베스트보다는 좀 시원해가지고 진짜 손이 많이 가고 또 이전 러닝 베스트보다는 가벼워가지고 정말 손이 많이 가고 늦 여름부터 레이스 전까지 정말 정말 잘 사용을 했고 요거 입고 오십 케이도 잘 뛰었습니다. 뭐 앞으로도 여름에는 요거 잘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도 러닝 베스트 저는 하나만 사고 싶어요 이러면 살로몬을 추천을 할 것 같기는 한데 저는 막 러닝 베스트에 엄청 뭘 많이 넣어 다닐 필요는 없고 그냥 조금만 넣어 다니면 되고 가볍고 시원한 러닝 베스트를 찾고 싶어요 하면 저거 요거 추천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가을 favorite은 바로 씨이피의 압박 양말인데 러닝 양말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 마일 정도 그 이상 달릴 때는 압박 양말을 신고 달리는 걸 좀 좋아하는데 제가 늦 여름 이후에 레이스까지 십오 마일 이상씩 좀 달릴 일이 많았기 때문에 요거 정말 잘 사용을 했는데 한 번도 뭐 추천을 한다거나 언급을 한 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소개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들고 왔습니다. 뭐 압박 양말 안 신어도 사실 러닝하는데 문제가 없기는 한데 이거 신으면 좀 근육을 좀 잘 잡아주는 느낌이라 좀 다리 저림이 좀 덜한 느낌이더라고요. 제가 씨이피 말고도 타사 브랜드의 압박 양말을 가지고 있는데 이 브랜드가 조금 더 쫙 잘 잡아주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얘는 잘 잡아주는 것만큼 발을 넣기가 힘든, 힘듭니다. <laughs> 가격은 좀 저렴하지는 않은 편이었는데 올해 초에 한 개 사서 이제 조금 길게 달릴 때만 신고 있는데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압박 양말 혹시 찾으시는 분들은 요 씨이피 브랜드 추천합니다. 가을 최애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바이!